특수교육 온라인 원격 플랫폼 윙버디. 학습자. 아이의 장애를 알게 된 순간부터 생애에 걸쳐 우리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 지원을 필요로 합니다. 필요한 지원을 거주지나 시간의 제약 없이 전문가와 연결하여 도울 수 있다면 어떨까요? 특수교육 전문가 컨택을 위한 온라인 원격 플랫폼 윙버디. 언어, 수어, 작업, 놀이, 행동 재활 등 다양한 분야의 교육과 상담을 위한 전문가를 온라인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준비물: 카메라가 장착된 핸드폰, 인터넷 연결, 학습자의 상황에 따른 헤드셋과 서포터. 이용 방법: 원하는 전문가나 수업을 찾아서 원하는 시간을 예약, 온라인 화상 서비스로 컨택, 개별화된 목표와 커리큘럼으로 상담, 교육, 다양한 전문가 협업과 일상생활에서 교육을 지속하기 위한 홈스쿨 부모 교육까지. 특수교육 재활치료 전문가 컨택. 온라인으로 쉽고 편하게 윙버디와 함께하세요. 전문가. 저는 특수교육 재활치료사입니다. 예전에는 학생들을 가르치기 위해 학교나 센터에 국한되어 일을 했지만 특수교육 분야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저는 여전히 학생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치료를 제공하지만 지금은 유연한 일정의 재택근무를 누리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장착된 핸드폰, 인터넷 연결, 헤드셋만 있으면 됩니다. 이용 방법. 윙버디 온라인 특수교육 전문가가 되면 내가 원하는 시간으로 수업을 개설 가능. 학습자가 원하는 시간을 예약하고 온라인 화상 서비스로 상담, 수업 진행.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저를 필요로 하는 더 많은 학생들을 만날 수 있어 보람되고 수익도 만들 수 있어 만족합니다. 기관 파트너. 학교, 복지관, 특수교육센터 등 기관의 고민. 우리 기관 이용자들에게 온라인을 통해 상담과 교육을 편리하게 지원하고 싶다. 하지만 별도 서비스를 구축하려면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든다. 기관 파트너로 등록하면 윙버디 플랫폼을 통해 온라인 예약 시스템과 화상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 방법. 윙버디 기관 파트너가 되면 파트너 관리자 사이트에 접속, 전문가 리소스 풀에서 전문가를 선택하거나 우리 기관 전문가를 직접 등록하여 서비스를 제공. 고객은 우리 기관명으로 제공되는 서비스를 확인하고 이용. 이용자에게 우리 기관 이용권을 발행도 가능. 지금까지 오프라인으로 이용자와 미팅 시간을 잡고 상담을 하기 위해 여러 번 통화를 시도했던 어려움. 이제 윙버디를 통해 시간과 장소에 제약 없는 온라인으로 우리 기관 서비스를 제공하세요. 특수교육 재활학습자, 전문가, 기관이 모이는 곳. 윙버디.